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9장 27절로 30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많으니라. 할렐루야. 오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라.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도 우리가 모든 주의 은혜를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가 주님에게 한 질문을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베드로의 질문이 이렇죠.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우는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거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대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첫 번째는 뭐냐? 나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무엇을 버렸는가? 이것을 우리가 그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베드로가 이 질문을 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16절로 26절 말씀에 보면은 한 부자 청년이 와서 주님을 따르려고 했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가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준 후에 주님을 따르라 라고 이렇게 21절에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청년은 그렇게 하기에는 자신이 잃을 게 너무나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근심하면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는 자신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그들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부모와 자식과 전토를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걸 인정을 하시죠. 그래, 너희들이 나를 따를 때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지. 이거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인정을 하시죠. 29절 말씀에. 그러니까 우리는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에게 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무엇을 버렸나 그럼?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즐기거나 좋아하는 것을 내려놓지 않는다고 하는 거, 이거 이율배반적인 것이 아닌가? 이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 내 것은 내려놓지 않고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게 기복신앙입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이익과 또한 고집, 즐기는 거, 이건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려놓는 것의 정도에 따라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럼 내려놓고 얼마만큼 내려놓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죠. 작은 것은 쉽게 내려놓는데 조금 큰 것은 여전히 붙잡고 있지 않은가요? 그렇다면 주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보시면은 27절에 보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이게 베드로의 대답이잖아요. 그런데 주님도 그들이 버린 것에 대해서는 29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 사실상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어요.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할 때에 여러분 진지하게 물어볼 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모든 걸 내려놓았는가? 여전히 고집하고 있는 게 남아있지 않는가? 이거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모든 걸 내려놓아야 된다. 모든 걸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은 모든 걸 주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게 바로 제자의 길입니다. 또한 무엇을 내려놓을 때 얻으려고 내려놓는 것도 바른 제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물론 베드로의 질문은 다 버렸는데 무엇을 얻게 되나요? 이거였어요. 내가 다 버렸는데 그럼 나는 뭘 얻지요? 그에 대한 주님의 대답 중에 하나가 뭐예요? 29절에 보니까 여러 배를 받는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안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 배를 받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같은 이야기를 하는 마가복음 10장 30절 말씀에서 이것을 뭐라고 말씀해요? 현세에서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 가서 받지요? 아니에요. 현세에서 받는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한 구절이 요한복음 10장 10절인데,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 함이니라. 이거 지금 현재 시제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도 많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님과 거래를 하려고 그래요. 거래. 분명히 희생한 거에 대해서 현세에서 여러 배를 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내가 희생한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몇 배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30배, 60배, 100배 우리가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몇 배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갖는 건 이건 믿음이 아니고 거래입니다. 거래. 주님이 주시는 은혜나 구원을 이런 값싼 거래로 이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이 뭐죠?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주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은 영원입니다. 영원. 그래서 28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인자가 다시 올 때에, 인자가 다시 올 때에 12보좌에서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29절 말씀에서 뭐라고 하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잖아요. 즉 주님에게 희생했으니까 달라는 식의 거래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 내가 이거 했으니까 주님 나에게 이거 주세요. 이거 거래죠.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오늘 마가복음 말씀에 보면은 그 말씀을 합니다. 여러 배를 받는다고 하는 것을 이 박해와 겸하여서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박해와 겸하여서. 좋은 것만 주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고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실 은총을 생각하면 거래할 생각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내어드려야 됩니다. 그것을 값지게 받아주시는 것이 감사할 따름이에요. 주님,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하는 거 받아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세가 여러분과 저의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려놓았습니까, 여러분? 내려놓되 모든 걸 내려놓았습니까? 그러면서도 계산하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 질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항상 깨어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그럼 너는 항상 깨어있냐? 이걸 질문해야 돼요. 주님께서 베드로를 사랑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30절 말씀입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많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달리 표현하면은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이런 말씀이에요. 베드로야, 내가 모든 걸 버리고 나를 따랐다는 건 잘한다.
그거 잘한 일이다. 그러나 내가 그것 때문에 자칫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은 모든 것을 물거품이 되고 만다라고 하는 이것을 명심해라. 내가 받을 거를 생각하는 게 벌써 교만한 마음이 들어간 거 아니니? 하나님 나라는 항상 깨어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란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걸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하더라도 그런 모습으로 특별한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순간 벌써 어떻게 되는 거냐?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어간다고 하는 거, 내가 다른 사람보다 주님을 더 잘 따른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런 교만이 자리 잡은 거예요. 그리고 교만해지는 순간 순수한 마음은 사라지는 거예요. 주님의 역사는요, 그런 자에게 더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주님의 역사는 그런 자에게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데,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새롭게 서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새롭게 서자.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지요? 쉽지 않습니다. 오늘 또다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선다고 하는 생각, 이거 가져야 돼요. 그러면은 교만해지지 않아요. 여러분, 주님이 세워주시는 자리에서 맡은 일을 통하여서 영광 돌리는 제자가 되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런 후에 또다시 깨어서 교만해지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제자가 가는 길이에요. 오늘은 모든 걸 내려놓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깨어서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주신 분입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성령님 보내주셔서 늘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가 세상 깨닫습니다. 모든 거 이제 하찮게 여겼던 것도 얼마나 귀한 것이었던가, 이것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물질로, 우리의 그러한 재능으로, 지식으로 될 줄 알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보이지도 않는 작은 그러한 바이러스 하나에 모든 사람이 다 올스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정말 우리가 찬양으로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라고만 입으로만 노래로 불렀지 신앙의 고백이 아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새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우뚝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어려운 지경에 주님 더 바라보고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